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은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2면에 있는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내가 두려워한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주께. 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오늘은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두려운 날에는 하나님 찬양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늦은 밤에 어두운 길을 가실 때 무서운 마음이 들어서 말씀을 외우거나 찬송가를 불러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렇게 하면 정말 무서운 마음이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56편은 인간이 극심한 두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시입니다.
오늘 말씀 시작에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21장에 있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자 그것을 요나단이 다윗에게 알려주고 다윗은 놉으로 피합니다. 놉에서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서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을 받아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칩니다. 가드에서 다윗을 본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들은 다윗을 알아보고 그를 잡아 그가 골리앗을 죽인 자신들의 원수임을 가드왕 아기스에게 보고합니다. 이러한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다윗은 요나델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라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이것은 멀리 상수리 나무 위에 잠잠한 비둘기라는 뜻으로 고국을 떠나서 멀리 적국인 블레셋 땅에 와 있는 외로운 상태를 비둘기에 비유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해서 도망쳤는데 자신이 도망친 곳에서도 원수들이 자신을 알아보고 결국 잡혀서 다윗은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침을 질질 흘리고 성문 문자에 글을 긁적이는 그런 굴욕적인 모습까지 해야 겨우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과 굴욕적인 상황에서 쓴 시가 오늘의 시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여기서 삼키려고 하는 단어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먹이를 찾아 덮치려는 맹수의 모습을 연상하게 할 정도로 다윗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의 적극적인 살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맹수 앞에 약한 동물이 기를 쓰며 도망치듯이 잘못하면 지금 자신이 죽을 상황이기 때문에 미친 척을 해서라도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이 많은 상황에서 온종일 자신은 핍박받고 압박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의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핍박이 약할 때든지 핍박이 너무 강해서 온통 두려움이 자신을 휩싸는 날에든지 다윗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합니다. 여기서 다윗이 얼마나 성숙한 신앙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계속되는 위협으로 극도의 스트레스가 이어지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잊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결국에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평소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이고 또 신앙이 좋아 보이고 실제로 좋다고 하더라도 큰 위협이 닥치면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 의지하기 위해 하나님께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세상을 의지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가느냐에서 그의 신앙의 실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은 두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을 위협하는 혈육을 가진 사람이 아무리 많고 강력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신에게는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그 연약함과 썩어 없어질 유한함을 하나님의 전능함과 영원함과 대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람이 아무리 강하다는 그런 객관적인 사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단지 무능력한 육체에 불과하다라는 본질적인 신앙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자기 자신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무적의 존재라고 최면을 걸지도 않고 인간이 주는 두려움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그 모든 두려움과 연약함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무엇으로 인간에게 평안을 주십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의 말씀입니다. 택한 자를 보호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그 말씀을 찬양할 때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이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이기는 힘은 없고 말씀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유효하고 능력 있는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 같이 보이고 눈에 보이는 증거가 하나도 없을 때에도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의 안전함으로 만족하며 평안한 마음을 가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의 한계와 유한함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피난처이자 구원자 되심을 고백함으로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관적이고 또 두려운 그런 인간의 감정에 머물지 않고 무조건적인 은혜를 주신 객관적인 믿음에 근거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나 조건들이 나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개인의 질병이나 가정의 상황이나 사업체나 회사의 상황의 그 어려움들과 같은 것들이 끝이 없을 것 같고 핍박이 너무나 거세서 압박감에 짓눌릴 때 더욱더 집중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보호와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주관적이고 연약해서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인간을 너무 믿지도 않고 또 단순히 성경 인물을 보고 그를 모범으로 삼거나 하지도 않고 오직 흔들리지 않는 크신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이 담긴 계시의 말씀을 믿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다는 것을 믿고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다윗은 지금 블레셋으로 와서 그들에게 원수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들의 장군인 골리앗을 죽인 장본인인데다가 지금 그 골리앗의 칼을 들고 왔으니 당연한 일입니다. 불에 기름을 붓고 있는 격입니다. 다윗이 지금 여기에 온 것이 그들을 해하려는 목적이 아니라고 아무리 변명한다고 하더라도 이들이 그 말을 믿어줄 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무슨 말을 해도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이고 이 사람이 지금 무슨 꿍꿍이가 있는가라고 책잡을 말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스의 신하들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기 위한 생각을 이어갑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다윗이 여전히 블레셋의 적대적인 행동을 한다는 사실을 밝혀내기 위해서 그들은 모여서 숨어서 다윗의 걸음걸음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전에 놉에 있을 때 사울의 목자장인 도엑을 보고 그것도 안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서 지금 여기로 도망쳐 왔습니다. 실제로 도엑은 사무엘상 22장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주고 먹을 것을 주고 골리앗의 칼도 줬다는 것을 사울에게 보고해서 아히멜렉과 그 집안이 몰살되게 만듭니다. 다윗은 그 위협을 피해서 지금 도망쳐 왔는데 그곳에는 더 큰 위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블레셋인들이 원수인 다윗을 알려서 가드 왕이 그를 죽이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닥친 위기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도망쳐야 합니다. 위기를 피해 간 곳은 적들이 도사리는 세상의 한 중심부입니다. 그곳에서는 또 다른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대적자들이 악을 행하기 전에 그들의 악함을 막아달라고 절규하며 한층 더 나아가서 그들을 낮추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다윗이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호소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앞에 3절과 4절에서 두려움에 휩싸일 때 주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보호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평안을 주시고 막아주실 것을 확신했던 다윗이 여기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반복하여 확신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유리함을 계수하다라는 것은 다윗의 처량한 현재 상태를 하나님이 다 헤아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울에게 쫓겨나고 가드에서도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많은 사람들의 위협으로 인해서 불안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히브리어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유리함이란 말과 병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모음의 차이는 있지만 둘 다 노드라고 발음하는 단어입니다. 이 노드를 계수해서 노드에 담는다는 것입니다. 다윗 자신이 방황하고 고통받고 있는 지금의 상황이 무의미하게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이 다 세시면서 그 흘린 눈물을 병에 담으셔서 세밀하게 보호하신다는 것을 시적인 대꾸법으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 아시고 헤아리시고 책에 기록되었다고 할 만큼 세밀하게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다윗은 악을 막고 자신을 해치려는 모든 백성들을 낮춰달라고 지켜달라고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삶은 때로는 위기의 연속일 때가 있습니다. 열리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칠 때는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관계의 문제도 풀리지 않고 계속해서 꼬여가기만 할 때도 있습니다. 나를 둘러싼 원수와 같은 상황들이 더 번성해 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서 낮춰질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삶의 어려움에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려서 병에 모을 만큼 울고 있는지, 얼마나 오랜 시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세밀하게 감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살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분께 우리의 손을 내밀고 악에서부터 지켜달라고 외쳐야 할 것입니다. 나를 괴롭게 하는 모든 상황들을 낮춰달라고 부르짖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원수들이 물러갈 것을 확신합니다. 9절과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심을 명확히 알고 있는 믿음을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찬송할 것을 반복해서 표현합니다. 그때 사람이 감히 자신을 건들 수 없음을 믿고 있습니다.
4절에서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라는 표현은 11절에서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라는 표현과 이 두 표현은 신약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바울의 고백으로 연결됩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바울 사도는 로마서 8장 31절에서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의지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궁극적인 구원과 보호를 확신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다윗이 사람이 감히 어쩔 수 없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를 해칠 수 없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부르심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 때도 하나님은 애굽으로부터 백성들을 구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심을 듣는 것은 내가 부르짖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베푸심이 그 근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행동하셨고 백성들을 애굽의 속박에서 구해내셨으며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를 수 있고 그것을 듣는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요엘 선지자와 베드로 사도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시고 언제나 내 상황을 아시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며 은혜 베푸시는 분이심에 대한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은혜에 드릴 것은 감사로 드리는 순종의 응답입니다. 주께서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하나님 앞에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셨음에 대한 분명한 감사입니다. 감사의 반응으로 다윗은 감사제를 주께 올려드립니다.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다윗은 아직 잡혀있고 죽음의 위협이 사라진 것도 아니지만 이미 두려움을 물리치고 사라진 것처럼 감사의 제사를 올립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을 위해 먼저 행하시고 구해주신 그 하나님은 우리도 먼저 건지셔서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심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고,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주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신 것이 근거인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의 빛에 거하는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고 나를 위해 먼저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입니다. 지금 내 상황이 아직까지 두려움을 벗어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먼저 행하고 앞서가시며 보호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내가 드리는 삶과 예배의 모든 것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반응은 바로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운 날에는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죽을 것 같은 현실 가운데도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것은 없습니다. 원수들은 반드시 물러갑니다. 먼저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상황을 보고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의 삶을 올려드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증거하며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한 이 상황이 정말 다윗이 처한 상황처럼 정말 죽음의 연속, 나의 삶의 그 위협의 연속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나의 뜻과 의지와 상관없이 나의 목숨을 위협하고 또 나의 생각을 잡아삼키려 하는, 나의 그 모든 인생을 그렇게 송두리째 빼앗아 가려 하는 그런 마귀의 그런 계교가 우리를 계속해서 위협합니다. 그러한 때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원합니다. 두려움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두려움을 이겨내고 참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먼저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두려운 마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서 먼저 그 목숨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오직 감사의 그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 마음과 그 삶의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